안녕하세요. 주와말씀의교회 매일 묵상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메시지 함께 살펴볼까요? 본문은 첫 번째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줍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네, 특별히 그들의 삶에 대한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감사기도를 드릴 때에 이는 바꿔 말하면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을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만약 바울이 이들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생각을 하면 감사기도를 드리겠습니까? 이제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을 기뻐하시고 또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바울 또한 동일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들에 대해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지금 감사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삶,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던 그들의 삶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오늘 보는 것처럼 이들은 삼 절 말씀처럼 믿음에서 계속 자랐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서로 사랑함에 있어서 풍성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한 모든 고난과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그들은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인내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과 사랑과 인내, 혹은 바꿔 말하면 소망에 있어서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또한 이렇게 성도의 믿음과 사랑과 이 소망은 사실 분리될 수 있는 세 가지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다 하나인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서로 불가분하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일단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그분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대속제물로 아낌없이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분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이것을 믿는 것이 기독교의 믿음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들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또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놀랍게 사랑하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자녀로 받아주셨다는 것, 그리고 우리를 영원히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인내하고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 외아들을 희생시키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의 삶을 영원히 책임지시고 또 아버지로서 자녀를 영원히 신실하게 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이 된다는 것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며 또 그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또한 우리의 인내의 삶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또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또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굳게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하게 이겨내는 이 인내, 이 소망은 이렇게 세 개가 하나라는 것입니다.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처럼 믿음에서 자라고 사랑에서 풍성하고 고난과 환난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하는 이 삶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었고 또 바울도 그들의 삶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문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세상 만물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에 때로는 손해를 겪기도 하고 또 불이익을 받기도 하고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사느냐라는 그런 그 마치 우리가 어리석은 사람인 것처럼 그런 취급을 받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때때로 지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하나님의 최종 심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심판하신다는 것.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 천군 천사와 함께 이 땅에 임하셔서 모든 끝까지 믿지 않는 자들과 악한 영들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시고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하신다는 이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 힘을 얻게 한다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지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끊임없는 힘을 우리에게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모든 악한 영을 심판하심으로 이 세상 만물에 완전한 공의를 이루시고, 그래서 그 가운데 이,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영원한 상과 영원한 안식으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최종 심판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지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선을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선을 행하게 하지만 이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믿음, 하나님의 최후 심판과 그 영원한 상급과 안식을 믿는 믿음도 우리로 하여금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믿음에서 자라고 또 사랑에서 풍성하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늘 믿음의 인내의 삶 살아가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나님의 최종 심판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요. 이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애쓰고 수고한 것에 대해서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수고와 애씀과 선을 행함에 있어서 결국 영원한 안식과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를 기억하며 지치지 않고 힘을 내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